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장애인 처우 개선에 대해 그 진상과 현황 전망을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로는 장애인의 정의, 장애인의 분류, 장애인의 차별, 어려움의 사례, 그리고 장애인 처우 개선을 위한 정부와 사회의 움직임과 지체장애를 가지셨음에도 전진하시며 취직을 준비하고 계신 분의 인터뷰 결론이 있습니다. 장애인의 처우 개선에 대해 말하기 전 저희는 장애인 정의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장애인이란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 일 항을 기인하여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인하여 장기간 걸쳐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자를 칭하며 크게 신체적 장애와 정신적 장애로 나뉩니다. 장애인의 분류는 총 사 단계를 거치는데요. 일단 신체적, 정신적 장애, 외부, 내부 손상 여부, 소분류, 즉 명칭, 상세 분류로 나뉩니다. 이제 사진과 같이 총 열다섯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이제 이렇게 외부 신체 기능 장애에서 이렇게 소분류로 나눠서 많은 것들이 있고, 내부 기관 장애에서도 많은 게 있고, 발달장애, 정신장애로도 또 나뉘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장애인을 판, 장애를 판단하려면은 저희가 어떤 식으로 무슨 이상이 있어서 장애가 생기는지에 대해 이렇게 다 기준이 있는데, 이 기준을 부합, 적합하다고 생각한다면 이제 장애인으로 칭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지체장애를 예로 들어보자면, 지체장애 같은 경우는 절단장애, 관절장애, 지체기능장애, 그리고 병명 등 증상이 나타나고 부당한 대우, 나타나고 부당한 대우를 겪는 요인으로는 신체 기능의 요인, 심리적 요인, 가족 관련 요인 등이 있다라는 식의 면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의 처우 개선은 일상생활의 전반에 거쳐 목소리가 나오지만 그중에, 그중에 생계에 필수적인 직장 내에 일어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 예시로 삼성화재와 디비 손해보험회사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는 엄격하고 주기적인 검침을 진행하여 대형보험사 포함 열두 가지 회사에서 장애인 의무 고용률이 삼 점 일 퍼센트를 미치지 못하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 일 점 육일 퍼센트에 대해 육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고용률을 보였는데요. 여기 자세히 표를 보신다면은 저희가 이제 기준으로는 삼 점 일 퍼센트의 고용률을 미쳐야 하는데 전부 다 삼 점 일 퍼센트 미만이 이 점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나 이 점 오사 퍼센트가 제일 높은 것으로 보이는 것처럼 저희 한국 사회에서는 장애인을 고용하는 율이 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자면은 저희가 취업률을 이제 조사를 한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대선, 대전시 장애인 선물조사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여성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 남성은 오십구 점 팔 퍼센트로 모두 취업률을 올리는 것에 대한 집착과 정부와 집착한 정부와 공단의 폐해라는 동의를 하였고, 장애로 인한 업무 수행 어려움, 경제활동 참여 의지 감소라는 심정을 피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해결 방향, 방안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정부의 경우입니다. 정부는 생활지원뿐만 아니라 장애인 근로자의 임금을 개선하고 최저임금 일자리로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정책을 삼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자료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직업 세-, 재활시설 저임금 장애인 노동자 지원 방안 발표가 있는데, 고용노동부 근로기준법 개정 등 현재도 다방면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장애인 처우의 개선을 향한 사회적 움직임입니다. 저희는 이제 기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랑의 달팽이, 즉 대표적으로 청각장애인에게 인공달팽이관 수술관 및 보청기 지원을 통한 소리를 찾아주고 청각장애인들의 사회 적응을 돕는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푸르메 재단이라고 대한민국 비영리 공익재단이며 장애인 지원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단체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으로는 포스코 케미칼, 즉 장애인의 이동 편의를 지원하기 위해 전동 휠체어와 전동 스쿠터 배터리를 구매해서 이제 지원을 해주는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제 지체장애를 가지셨음에도 전진하시고 취직을 준비하시는 계신, 준비하고 계신 분의 인터뷰를 보겠는데요. 현재 목표로 하시는 직업, 준비과정, 타 장애인 분들에게 아주 소중한 한마디를 해주시기 위해 저희 인터뷰에 대해 응해주셨습니다. 이제 인터뷰 영상을 보겠습니다.
어, 혹시 귀하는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요?
어, 피피에스 센터에서 K라운지 매니저랑 핸즈씨에서 사서, 아, 사무보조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현- 현재 목표로 하시는 직업은 어떤 직업이신가요?
어, 학생들 보조하는 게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현재 어떻게 바리스타 준비를 하시고 계신가요?
음, <laughs> 어, 청소, 커피 대접 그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은 바리스타의 업무 중 불편하시거나 분담해야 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어, 손님이 별로 많이 안 오셔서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직업 훈련, 훈련 혹은 준비 과정에서 혹시 힘들거나 어려운 점은 없으시나요?
네, 없습니다.
음, 그러면 상담장 분과 같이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가는 장애 학우분들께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 있으신가요?
어, 포기, 포기를 하지 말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혹시 여기 기관에 대한 설명 가능할까요?
네네.
네.
여기는 K라운지는 발달 장애인들이 직접 커피를 대접하고 전화 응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오, 그러면 혹시 여기 오시게 된 과정이 처음엔 어떻게 해서 들어오신 거예요?
어, 저는 몰랐는데 고등학교에서, 아, 고등학교 선생님이 여기 대학교에 이런 데가 있다라고 하셔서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후에 직업을 바리스타로 가실 예정이신가요?
어, 아직은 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생각 없으, <laughs> 그러면 만약에 바리스타 말고 다른 업무도 가능하신 거 많으시나요?
네네, 아직까지. 네. 네네, 사무 쪽으로, 네, 하고 싶기도 하고, 네.
네. 그러면은 발달 장애인이셔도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일은 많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네.
어, 그렇군요. <laughs> 네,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분은 지금 발달 장애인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데 대구대 안에 있는 이제 바리스타 실습 공간에서 바리스타에 대한 과정을 배우시고 자격증 과정을 따시려는 발달 장애인 분이십니다. 이분은 이제 장애인 지원센터에서 지원을 받으시면서 장애인이 차별을 받지 않고 취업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에서 도움을 받으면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애인들은 많은 취업처를 가질 수 있습니다. 결론은 현재 장애인 등록 현황은 매년 일관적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추이하는 증가입니다.
직장과 사회적 장애수당 수급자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상기 서, 상기 서술하였던 여러 정책들과 연구조사 자료들에 의해 조금씩 현재 상태에서는 장애인 처우 개선을 위한 움직임과 확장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 개선점이 많고 사회적 민감하게 해소되어야 할 부분에 이보다 더 많은 국가 시민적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사회적 현상에 주의를 기울여 그 흐름과 읽고 향후 관련 분야에서 대인 사회적으로 지원하는 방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장애인 수당이 점점 높아지는 게 보이죠? 그렇게 저희는 장애인들이 많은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렇게 장애인, 연도별로 등록 장애인이 이렇게 많아지는 추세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반인이 아닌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같이 살아간다는 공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출처는 저희는 이런 식으로 많이 이런 식으로 출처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홍보에 대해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K-라운지라고 이제 대구대학교 장애인 지원센터 바로 앞쪽에 바리스타 실습 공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아까 인터뷰 하신 분이 여기서 이제 실습을 하고 자격증 반을 다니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수목금 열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저희는 여기에 선착순 스물, 스물 잔으로 많은 음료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걸 돈 받고 이제 홍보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제 저희는 장애인의 홍보를, 장애인이 일을 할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여기가 장애인분들이 이제 주문을 하면 바로 장애인분들이 바리스타를 이제 일일이 과정을 하는 게 다 밖으로, 밖에서도 보이게 만들어놔서 장애인분들이 이제 취업을 할 때 이렇게 바리스타를 만들 수 있고 손님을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계산까지 할 수 있는, 여기 한마디로 무료라서 아직 계산하는 법까지는 저희도 보지를 못했지만 아마 계산하는 법까지 배워서 이제 후에 추세에 다른 기관이나 다른 쪽으로 들어가신다 하셔도 바리스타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바리스타로 취업을 할 수 있는 장, 발달 장애인분을 많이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희 사회에서는 이제 절대 일반인과 장애인이 아닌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같이 공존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이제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을 더 많이 만들어 만들고 그리고 장애인들의 편의를 위해서 저희가 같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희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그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